김종현 선수한테는요.
자, 송교창이 빠져나왔습니다.
예.
유현준 인사이드 라건아 다시 송교창. 자, 먼로를 따돌리면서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이진욱 오른쪽 45도 지역 송교창의 석점 들어갑니다.
오!
안쪽 투입.
예, 반대에서 움직여야죠.
오세근 post up. 자, 슛이 빗나갔어요.
아, 네.
이정현 송교창 베이스라인 쪽 돌파. 한번 막혔는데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플레이 좋죠?
자, 송교창 선수도 이제는 힘에서 밀리지 않아요.
예.
스펠맨, 꽤 먼 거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볼다툼 우동현 선수가 몸을 날려봤지만 정창영이 볼을 가져왔습니다.
예. 지금, 예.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안쪽 투입. 에는 약간 좀 흔들릴 때가 있는데 오늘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송교창 뱅크 shot 득점.
아, 좋습니다.
그 매치 포인트입니다.
아, 재밌는 매치업이에요.
네.
이승현과 송교창입니다. 힘으로 돌면서 fadeaway 짧았습니다.
네, 지금 라두리차 선수가 지금 top에서 비어 있었는데,
아, 골밑 reverse layup 송교창.
네, 과연 어떤 선수가 더 유리한지.
자, 스틸 성공. 앞쪽에 아무도 없습니다. 송교창 조에슬레. 약간의 충돌이 있었고요. behind back 드리블 이정현 직접 골밑까지 double clutch block shot 송교창. 두 점을 추가했고요. 외곽 빼줍니다. 송창용 쏘지 않고 돌파를 선택합니다. 떨어지면서 2점 깨끗했습니다.
아,
스크린 반대쪽으로 이동하고요. two-man game 시도하는데 흐르는 공을 KCC가 따냅니다. 길게 앞쪽으로 송교창 직접 올라가요. 레이업 득점. 그렇죠.
네.
송교창 다가와서 받아주고 있는 정창영 돌파 시도 코너가 열렸습니다. 송교창입니다. 석점포.
자, 위력적인 지난해 송교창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선수의 그 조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현준의 돌파입니다. 외곽으로 빼줍니다. 한 번 더 송교창 적중.
네!
14 김지현 가서 코너로 바운스 패스 골밑이 비었어요. 송교창 마무리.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반대쪽을 보는데요.
네.
Shot clock은 8초 남았어요. 코너에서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송교창.
9대6 석점차.
픽 선수가 좀 파울만 관리를 잘하면은 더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는 송교창의 돌파.
아, 예.
자, 송교창 선수가 19대 15 넉점 차까지 삼성이 다가섰습니다.
예.
유현준 순간적인 더블팀이었는데.
예, 지금 디펜스 좋았어요.
네. 자, 송교창이 던져봅니다.
상당히 힘든 슛이었는데요.
네.
아, 매들 지켜줍니다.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 3분 안쪽입니다. 1쿼터.
아, good 패스예요.
높게 띄우면서 송교창과 alley-oop 플레이.
아, 좋습니다. 아, 네.
야, 호흡 잘 맞췄어요.
아, 눈이 딱 마주쳤어요, 지금요.
네.
아, 예.
지난 시즌에도 역시 이 네코도 이정현 에어 볼. 여기서 끝까지. 오! 자, 공격권은 KCC 쪽으로 갔습니다. 골 밑에 라건아 두 명을 속이고 내줍니다.
아, 네, 좋아요.
득점 송교창. 이원석.
아, 좋았어요, 지금 디펜스.
네. 자, 송교창 받고 돌파. 반칙. 주고 1초 남았습니다. 공격 실패.
예, 지금도 찬스였죠.
네, 자 4대1의 outnumber 이정현의 선택 송교창입니까? 살짝 타이밍을 잡아보는데 그렇습니다.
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송교창 자유투 2구까지 집어넣습니다. 송교창 안으로 들어가면서 직접 오른손 올려놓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나왔고 찬스가 생겼습니다. 석점은 실패. 리바운드 지키는 송교창. 아, 다시 3초 남았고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예.
이정현의 스틸 이후에 달립니다. 트레일러 송교창 좌격해!
오! 예.
던집니다. 석점 빗나갑니다. 세컨 찬스.
아, 리바운드 해야 되죠.
이번에는 송교창이에요.
오!
최원혁 돌파 속도 냅니다. reverse layup 안 들어갔어요.
지금 높았죠?
소중한 리바운드 송교창 따냈고 이정현 송교창 거쳐서 띄웠습니다. Alley-oop 잡고 내려옵니다. 잡아서 다시 주시고 팀에서 허일영의 허일영 높은 포물선 안 들어갔습니다.
아, 네. 아.
송교창 잡고 또 뛰어갑니다. 속도 냅니다. 이렇게 될 바엔 골 밑으로 송교창 스크린 잘 타고 나왔는데 걸렸어요.
아우. 아, 부각이에요.
안쪽에서 유병훈이 살렸습니다. 그리고 코너에서 석점!
아!
정창영 돌파. 수비 3명 모아놓고 빼줬어요.
아, 네, good 패스예요.
송교창
아, 좋습니다.
송교창 뭐 리바운드에 있어서도 5개를 걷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교창 석점포!
아, 좋습니다.
굉장히 경기 템포가 빠릅니다. 송교창 라건아에게 연결. 유현준 라건아 안쪽 잘 봤어요. 골밑까지 들어옵니다. 송교창 올라갑니다. 인사이드 득점.
아, 네, 좋았어요. 지금은 잘 이용했죠. 미스매치 된 상황을요.
득점 장면 또 한번 확인을 하셨고요. 자, 왼쪽 코너 이진욱이 비어 있습니다.
네.
오픈 찬스!
이진욱입니다. 잘하는 선수입니다.
예. 송교창 파고들면서 킥 아웃 오른쪽 코너 이진욱 다시 한번! 이번엔 변기훈 베이스라인 점퍼 블락!
네.
그렇죠.
타이밍을 못 잡았습니다.
유현준 안쪽 넣어줍니다. 바로 올려놓습니다. 그렇습니다. 송교창 라인 밖으로 나왔어요. 5초, 4초 송교창 두 명 사이 주워들고 던졌습니다. 득점!
아,
이재도 아, 놓쳤습니다. 그래서 이재도 3초, 2초, 1초 던졌어요. 이재도 킥 아웃.
많더군요.
공 놓쳤는데요. 수비 성공. KCC 송교창, 송교창 파울. 오.
집중을 해야 됩니다.
유현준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1대1.
선수로서는 저렇게 좋은 그 포지션을 좀 잡아주고 있어요.
자, 라인 맞고 던졌어요. 2점.
네.
이재도 마레이 인사이드 한 번 더 쳤는데요. 공을 빼앗깁니다.
하는 모습이 굉장히 그 이채롭고 지혜롭습니다.
67대 58. 4쿼터 이제 1분 45초가 남아있습니다.
자, 서민수가 지금 파울 관리도 잘 해야 되고요.
서민수가 가로막고 있어요. 송교창 풀업 점퍼 들어갑니다.
아, 역시 역시 송교창입니다.
아, 자신감이 있어요. 퍼올리는데 득점 실패입니다. 송교창 밀고 들어가면서 솔로 플레이.
어우, 좋습니다. 네.
늦었습니다.
지금도 송교창 선수 대꾸 방향은 하죠.
네.
아, 네. 쏠 줄 알았는데 안 쏘았어요, 지금.
<laughs> 자, 운전대를 잡고 드라이빙 올려요. 선수들이 이거 잊으면 안 돼요. 잊으면 쏠 수 있거든요.
네. 항상 어느 위치든 쏠 수 있는 선수예요.
예. 자, 이대헌 돌아섭니다. 바로 던지는데 부정확합니다.
아, 네.
조상열, 김낙현 거쳐서 차바위, 여기서 deflection. 38대 38.
아, 죽을 뻔했어요.
높게 올렸어요. Alley-oop 플레이.
예. 아, 좋아요.
KCC 공격. 송교창. 자, 이대헌을 멀찍이 밀어냈습니다. 오른손 가볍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지금 몸싸움이 상당히 좋았어요. 일어났을 때, 잡은 자세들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아, 예.
뒤쪽에서 손질 통합니다. 통합니다. 자, 속공 찬스 달려 들어오는 송교창 라건아 밀쳐냅니다. 득점.
아, 좋습니다.